시세조사를 하는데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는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걸 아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이 질문 내용이 뭐냐면 시세조사를 하는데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화조사 어려워요? 현장조사 어려워요? 그랬더니 둘 다 어려워요. 막 할 게 없어요. 너무 어려워요. 막 <laughs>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 어려운 상황이 음, 뭘 물어봐야 될지를 모르겠다고 얘기했어요. 네. 그죠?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제가 답변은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니까 전화한 거예요. 내가 모르니까 전화한 거야. 근데 자, 이제부터 전화로 저 부동산 그, 그, 그 동네 시세를 알아보세요. 그랬더니 뭘, 아, 지금부터 전화하시면 돼요. 그랬더니 대부분 어떻게 하시는 줄 아세요? 막 뭘 찾아. 막 물건도 더 자세히 보고 그 다음에 뭘, 뭘 이렇게 막 네이버도 보고 막 실거래가도 찾고 막 이렇게 막 찾은 다음에 이제 뭐 그 다음에 호재를 막 찾아. 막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그 아니 그냥 전화를 하세요. 그랬더니 아니 뭘 알아야 전화를 한다는 거야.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때요?
저희들도 그렇게
그렇게 생각해요? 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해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난 좀 <laughs> 잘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아니 모르니까 전화하는 거 아니에요? 모르니까. 그럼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저는 이제 어릴 때 할머니랑 살았는데 할머니가 인생은 많이 살으셨는데 내가 학교에서 배운 건 잘 모르시더라고. 그잖아요?
음.
근데 그 할머니가 이제 생전 부동산 집을 하나 사보지 않았던 할머니인데 집을 사야 되겠어. 응? 그럼 이분이 뭘 해야 돼요? 처음에?
부동산에 가서.
네. 일단은 꼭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누군가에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때는 인터넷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럼 어, 누구한테 물어, 뭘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맨 처음에 어떻게 물어볼 것 같아요? 자기가 이제 돈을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모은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근데 집을 한 번도 안 사봤어. 근데 어디선가 집을 사는 게 좋겠다 이런 걸 들은 거야. 그러면 솔직히 시골에 무슨 부동산 있어 옛날에. 그럼 누구한테 물어보겠어요? 옆집 아줌마. 옆집 아줌마. <clears throat> 내가 저번에 들었는데 돈을 가지고 있었는데 집을 사는 게 좋겠다는데 아니 집을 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 아줌마가 뭐라 뭐라 얘기를 하겠죠? 그것만 듣고 바로 집을 살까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에
가서 봐야죠. 다른 사람한테 또 물어보겠죠.
그 옆집에 또 물어보지. 그 옆집에. 그, 그 옆집에 물어봤는데 뭔 모르는 소리를 해. 모르는 소리를 해. 그래서 그 아줌마한테 물어봤더니 그 아줌마가 핀잔을 주는 거야. 아이, 그런 거 왜 자꾸 물어봐. 아이, 그, 그런 것도 모르면서 어떻게 집을 사? 사지 마! 그러는 거야. 어, 나 사지 말아야 되나? 그렇게 이제 핀잔을 하나 얻어먹었어. 기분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그래도 집을 사고 싶어, 안 사고 싶어? 에?
하고 싶어.
왜 사고 싶어? 그럼 그 아줌마 말고 또 이쪽에 맘씨 착한 아줌마를 찾아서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집을 살려는데 어떻게. 이렇게 그냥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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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다 보면 나름대로 어떤 집을 어느 지역에 얼마의 돈을 주고 어떻게 사야 되는구나 라는 방법들을 알게 돼요, 안 알게 돼요?
알게.
이게 하나씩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느 지역에 내가 생전 모르는 지역을 이게 경매 물건으로 딱 봤어. 그래가지고 그 물건을 우리가 조사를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거기다 전화를 해가지고 알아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어렵다는 거지. 그 어렵다는 거는 딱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안 해서 그런 거예요. 딱 두 가지. 첫 번째는 지금처럼. 지금처럼 제가 모르면 그냥 아는 사람께 물어보세요. 이건데 뭘 알고 물어봐야 된다는 생각을 하셔서 그래요. 그러지 않아요. 원래. 원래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그 동네에 잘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야. 근데 일반 사람들은 안 나요. 옆집 사람들은 전화번호가 안 나왔으니까 부동산 사장님들이 자기가 자기한테 물어보세요. 이 동네 집은 나한테 물어봐 라고 해서 전화번호 올려놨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분한테 물어보는 거야. 솔직히 사장님, 제가 그쪽에 집을 하나 사고 싶어요. 근데 방은 몇 개고 음, 아파트는 돈이 없어 못 사고 빌라고 제가 돈은 이렇게 있어서 물건을 하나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저는 근데 집을 처음 사봐요. 어떻게 하면 돼요? 뭐부터 하면 돼요? 이렇게 물어보면 돼. 그러면 그분들이 알려줘요. 응. 진짜로. 그분들은 그걸 알려주려고 본인한테 전화하라고 전화번호를 띄운 분들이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모르니까, 모르니까 전화를 해서 알아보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렇게 알아보다 보면 이 옆집 아줌마, 두 번째 아줌마처럼 핀잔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것도 몰라요. 그, 그런 정도는 알고 어쩌고저쩌고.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
위축돼요?
이렇게, 이렇게 쫙 쪼그라들어가지고 난 집을 사면 안 되나 봐. 나는, 나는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나 봐. 뭐 이런 생각을 <laughs> 근데 그런 생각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생각이 근데 들어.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집을 사야 돼, 안 사야 돼? 근데 여러분들이 시세조사 할 때 제가 두 가지를 못 한다고 그랬죠. 첫 번째는 모르는 상태에서 그거 모르는 걸 계속 물어보면 되는데 이걸 못 하는 거고, 두 번째는 뭐야? 여러분들이 집 산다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알아만 봐야지. 알아봤는데 뭐라고 그래. 아유, 알아보기 어렵네. 여러분들이 집을 꼭 사고 싶어. 그 동네 집을 꼭 사고 싶어. 그리고 꼭 사야 돼. 그래야 내가 나중에 우리 남편이 일 좀 지금 너무 힘들게 하니까 일 그만하면 내가 좀 벌어놓은 걸로 노후 생활도 즐길 수 있고, 어, 우리 아들 뭐 대학교 가고 등록금 지가 열심히 알아서 뭐 아르바이트해서 버는데 그거에 내, 내가 돈 보태줄 수도 있고, 애들 장가가나 시집 갈 때 집이라도 한 칸 마련하는데 내가 몇 천만 원이라도 줄 수 있고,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꼭 사야 돼. 꼭! 꼭 사야 되는 마음이 있으면은 그거를 알아볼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전화를 할 때 그 시, 그 동네 시세를 알아볼 때 꼭 사야 되는 마음이 없어. 그냥 알아봐야지. 이렇게 하고, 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모르는 상태에서 물어봐요. 이 두 가지를 못해요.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한 개념을 못 잡아서 어려운 거예요. 정말 집을 내가 꼭 사야 돼. 이 동네. 이 동네 시세를 그래서 꼭 알아봐야 돼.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 다 성인이고 나름대로 자기 자신의 삶에 책임을 지고 있고 또 자녀들까지의 책임을 지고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못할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충분히 능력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두, 그 두 가지. 첫 번째 뭐예요? 내가 꼭 집을 산다. 이런 마음이 원래 있는데 이상하게 전화로 그 동네를 알아보세요라고 하면 그 마음이 없어지고 이, 그런 거예요. 근데 나는 꼭 집을 사야 돼. 근데 이 동네에 집을 살지 저 동네에 집을 살지를 안 정했는데 만약에 이 동네 전화해서 이 집, 이 집, 이 동네 집을 사는 게 좋으면 나는 이 동네 집을 꼭 살 거야. 이런 마음으로 조사를 하는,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전화를 하면 한 군데 아까 할머니가 핀잔 먹은 그 아줌마한테 핀잔 먹었다고 해서 다 안 알아보는 게 아니라 계속 알아보게 돼 있어요. 왜? 꼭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마음가짐 하나 하고, 두 번째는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재개발, 특히 이제 우리 교육생들이 물어보는 게 하다 보니까 재개발 지역이고요, 재건축이 있고요, 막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꼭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럼 제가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사세요, 마세요 대답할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대답할 것 같아요?
하고 싶으면 하세요.
<laughs> 하고 싶으면 하라고 절대 안 해요.
제 대답은 항상 똑같아. 돈 되면 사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분이 되게 답답해하지. 나한테 돈, 이걸 돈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걸 물어본 건데 돈 되면 사라는 거야. 솔직히 그거는 나도 몰라요. 그걸 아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재개발 재건축 구역인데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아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 동네에 전화를 하시면 돼요. 부동산에 전화를 해가지고 부동산 사장님한테 상황을 물어보세요. 그러면 이분이 이제 당황하는 거야. 제가 뭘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물어봐야 돼? 뭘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래요? 그걸 물어보세요. 사장님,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쪽이 재개발 지역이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집을 하나 살려고 합니다. 돈은 얼마 있고요. 요걸로 한 다음 달까지는 꼭 뭔가를 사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제가 왜 이걸 이렇게 가르쳐요? 내가 그렇게 해봤으니까. 저 아무것도 몰랐어요. 마흔두 살까지. 지금 이제 오십 됐어요. 마흔두 살까지 아무것도 사회생활 안 했다니까. 아무것도 몰라서 그러면 어떻게 부동산을 사요? 그래서 근데 그리고도 지금도 이렇게 많이 알지도 못해 솔직히. 근데 모르면 내가 어떻게 내가 아, 아, 알아야 되는지를 알아요. 그럼 그 방법을 알면 여러분들이 어디 가나 모르는 지역이나 아는 지역이나 저기 지역이나 뭐 이런 지역을 다 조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처음부터 모른다라는 바탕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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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차가 나아가면 정말로 알, 알아지게 돼요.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모르는 지역에 대해서 이렇게 조사를 하시면 돼요.